이런 스몰캡이면 그냥 가는 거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고 깊은 산업 insight를 전해드리는 픽앤리치TV의 100%입니다. 오늘 당장 10배, 100배가 될 회사를 찾자는 게 아닙니다. 다만 지금은 작지만 사이클이 터지면 레버리지가 크게 붙는 스몰캡, 어디서 골라야 하느냐, 이 얘기죠. 키워드는 세 가지예요. HBM, 첨단 패키징, 데이터센터. 이 세 축에서 한국 소부장 스몰캡이 글로벌 체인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대형주는 이미 많이 반영됐고, 대신 특정 공정에서 압도적인 적합성을 가진 작지만 강한 업체들이 아직 시가총액 대비 실적 upside가 열려있죠. 오늘은 그 중에서 다섯 종목, ISC, GST, 레이크머티리얼즈, 하나머티리얼즈, 인텍플러스, 왜 눈여겨볼 만한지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큰 그림부터요. AI 빅테크들이 HBM 메모리 증설하고 패키징 난도가 올라가면서 테스트 검사, 소재 환경 설비까지 동시에 수요가 튀는 구간이 옵니다. 공정이 복잡해질수록 가격보다 공정 적합성과 납기가 중요해져요. 그래서 한번 채택되면 웬만해선 바꾸지 않습니다. 이게 스몰캡 진입장벽이자 multiple 프리미엄의 근거예요. 자, 첫 번째. ISC입니다. 한마디로 테스트 소켓의 강자. 우리가 쓰는 AI 가속기나 HBM이 아무리 빨라져도 출하 전엔 반드시 혹독한 테스트를 통과해야 해요. 그때 칩을 붙잡아주는 게 소켓이죠. 사양이 높아질수록 열 전기적 특성이 까다로워지고 미세한 오차도 불량률로 직결됩니다. 그래서 고사양 소켓은 교체 주기 단축 플러스 신증설 동시 수요를 만듭니다. 소켓은 양산 라인에 들어가면 오래가는 특성이 있어 switching cost가 높아요. 트리거는 간단합니다. HBM capa 증설, AI 가속기 신제품 출시, 그리고 고객사 신규 라인 승인. 리스크는 고객 집중도와 단가 압박인데 고사양 비중이 늘수록 마진 방어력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GST. 이름은 덜 유명하지만 팹에서는 없으면 라인이 못 도는 장비를 합니다. 바로 스크러버, 유해가스 정화, 와 chiller, 온도 제어. 반도체가 미세화될수록 공정가스가 다양 독해지고 장비 케미컬의 온도 안정성 요구가 높아져요.
여기에 환경 규제까지 강화되니 스크러버와 chiller는 설비 투자 시 필수 체크박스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확장성인데 데이터 센터의 액침 냉각 같은 신시장과도 연결돼요. 팹 증설 뉴스, ESG 규제 강화, 데이터 센터 냉각 투자, 이 세 가지가 바로 촉매입니다. 다만 사이클 민감도가 존재하고 경쟁사와의 가격 경쟁은 늘 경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레이크머티리얼즈. 소재 쪽 얘기 가봅시다. 이 회사는 유기금속 전구체, 특히 TMA로 알려진 알루미늄계 전구체에서 국산화에 성공한 플레이어예요. 전구체는 LD, CVD 같은 증착 공정의 잉크입니다. 초고순도, 미량 불순물 관리, 납기, all or nothing입니다. 한번 고객 공정에 맞춰 레시피를 맞춰놓으면 바꾸기 어렵죠. 그래서 채택만 되면 기간 수익이 길어집니다. OLED IT, 미세공정 LD 확대, 신금속계 포트폴리오, 이게 upside. 반대로 퀄 지연이나 설비 증설 타이밍 미스는 실적 변동성을 키웁니다. 재무 레버리지도 체크 포인트예요. 네 번째는 하나머티리얼즈. 공정 안에서 SiC 소모품, electrode, 링 같은 부품을 만듭니다. 에칭 공정이 강해질수록, 그리고 HBM, DRAM의 미세화가 진행될수록 마모와 교체 수요가 늘어요. 소모품은 이름 그대로 소모되기 때문에 업황 회복기엔 물량 레버리지가 크게 붙습니다. 고객사 품질 인증을 오래 쌓아왔다는 점도 장점. 트리거는 드람의 차세대 공정 전환과 3D 낸드 수율 안정. 다만 특정 메모리 고객 비중이 높은 만큼 고객 투자 축소에는 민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인텍플러스. 여기서는 2D, 3D 외관 검사 장비 얘기를 할게요. 첨단 패키징으로 갈수록 한 번의 미세한 결함이 전체 수율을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검사 공정이 앞중 후로 더 치밀해져요. 인텍플러스는 패키징, 기판, 일부 2차 전지까지 검사 포지션을 넓히고 있습니다. 업황 바닥에서 구조 전환을 시도하는 케이스라 turnaround 확인이 핵심이에요. 촉매는 OSAT의 첨단 패키징 라인 증설, 기판의 고다층, 미세화 전환, 신규 레퍼런스 확보. 리스크는 기술 검증 지연과 수주 변동성입니다. 정리해보죠. 다섯 종목 모두 공정 필수성이 높고 사이클의 직접 수혜선에 서 있습니다. 그렇다고 몰빵은 금물. 스몰캡의 기본은 분산, 분할입니다.
제 체크리스트 공유드릴게요. 첫째, 수주잔고와 신규 수주 공시. 이게 제일 빠릅니다. 둘째, 고객사 확대. 한 곳에서 두 곳, 두 곳에서 세 곳으로 넓어지는지. 셋째, 마진 구조. 고사양 고부가 제품 비중이 늘어나는지. 넷째, 부채 비율과 운전자본. 성장기에 현금이 말라버리면 레버리지가 부메랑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촉매 달력을 만들어두세요. HBM 증설, 데이터센터 냉각 투자, 고객사 퀄 통과. 이 세 가지 이벤트만 추적해도 손에 잡히는 시그널이 나옵니다. 오늘 내용, 핵심만 다시 박아드릴게요. 테스트는 ISC, 환경 온도는 GST, 증착 전구체는 레이크머티리얼즈, 에칭 소모품은 하나머티리얼즈, 검사, 패키징은 인텍플러스. 포인트는 채택의 지속성과 사이클의 동조화. 리스크는 고객 집중과 실적 변동성. 접근법은 분할 진입 후 트리거 확인 시 확대. 이 원칙만 지키면 스몰캡에서도 승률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100%의 픽앤리치TV 산업 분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다음 사이클도 함께 잡아보시죠. 그리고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오늘 모든 내용은 정보 제공이며 최종 의사결정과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께 있습니다.